우주 이야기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클릭해 주세요. 칠억 년 전 육억 오천만 년 전 지구, 눈덩이 지구의 서막과 생명의 분투. 지금으로부터 약 칠억 년 전부터 육억 오천만 년 전까지의 지구는 이전에 비교적 온난했던 환경을 뒤로하고 행성 전체가 얼음으로 뒤덮이는 눈덩이 지구, Snowball Earth, 시대로 접어드는 극적인 변화를 겪었습니다. 이 혹독한 환경 속에서도 생명은 끈질기게 명맥을 유지하며 새로운 진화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었습니다. 이 시기는 신원생대, Neoproterozoic Era의 토노스기, Turnian Period, 후반부에서 크라이오제니아기, Cryogenian Period, 초 아 중반부에 해당합니다. 지구 환경, 거대한 빙하기의 시작. 이 시기 지구 환경의 가장 큰 특징은 별표 별표 Sturt 빙하기, Sturtian Glaciation, 별표 별표라 불리는 전 지구적인 빙하 시대의 시작입니다. 약 칠억 천칠백만 년 전에 시작된 이 빙하기는 수천만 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급격한 냉각, 화산 활동으로 인한 이산화탄소, 씨오이, 배출량 감소와 대륙 암석의 풍화 작용으로 인한 씨오이 소비 증가가 맞물리면서 지구의 온실 효과가 급격히 약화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지구의 평균 기온은 영하 오십 degree Celsius까지 떨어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눈덩이 지구, 극지방에서 시작된 빙하는 적도 지역까지 확장되어 지구 전체가 두꺼운 얼음 껍질에 갇혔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눈덩이 지구 가설의 강력한 근거가 되는 시기입니다. 지각 변동, 이 시기 이전부터 존재했던 거대륙 로디니아, 로디니어가 분열하기 시작하면서 해안선이 복잡해지고 새로운 해양 분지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러한 지각 변동 또한 기후 변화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생명현상, 혹한 속 생존과 진화. 혹독한 빙하기였지만 생명활동이 완전히 멈춘 것은 아니었습니다. 생명체들은 제한된 공간에서 생존을 이어가며 중요한 진화적 변화를 겪고 있었습니다. 생명의 피난처, 대부분의 생명체는 햇빛이 투과할 수 있는 얇은 얼음 밑이나 화산 활동으로 생긴 연못, 융빙수 연못, 그리고 심해 열수구 주변과 같은 따뜻한 피난처에서 살아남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진핵생물의 확산, 빙하기 이전인 토노스기에는 이미 남세균, cyanobacteria과 같은 원핵생물 중심의 생태계에서 다양한 종류의 조류, algae를 포함한 진핵생물이 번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이후 다세포 생물로 진화하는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초기 동물의 등장 가능성, 가장 오래된 동물 화석으로 추정되는 해면동물과 유사한 형태의 화석, 오테이비어 앤티쿼 등 이, 이 시기보다 조금 앞선 토노스기 지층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칠억 년 전 즈음에는 이미 원시적인 형태의 동물이 존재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는 빙하기 동안 혹독한 환경에 적응하며 살아남았을 것입니다. 새로운 포식자의 출현, 크라이오제니아기 말기에는 다른 단세포 조류나 원핵생물을 잡아먹는 종소경향성 플랑크톤이 등장했습니다. 이는 해양 생태계의 포식자와 피식자의 관계가 복잡해지기 시작했음을 의미하며 이후 동물 플랑크톤의 진화로 이어지는 중요한 단계였습니다. 미생물 매트, 얕은 바다나 연못 바닥에서는 다양한 미생물들이 층을 이루어 살아가는 별표 별표 미생물 매트, microbial mat, 별표 별표가 주요한 생명 활동의 터전이었습니다. 이는 광합성을 통해 산소를 생산하고 유기물을 공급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칠억 년 전부터 육억 오천만 년 전까지의 지구는 극심한 빙하기라는 시련을 겪었지만 이는 오히려 생명 진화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 혹독한 시기를 견뎌낸 생명체들은 이후 에디아카라기, Ediacaran Period에 이르러 폭발적인 다양성을 보이며 다세포 동물의 시대를 열게 됩니다. 이 시기는 한마디로 별표 별표 얼어붙은 행성에서 동물의 여명기로 넘어가는 극적인 전환기, 별표 별표였습니다. 지구 역사상 가장 추운 시대가 끝나고 최초의 대형 다세포 생물들이 등장하는 중요한 시점이죠. 샵 사인 샵 사인 일 마지막 눈덩이 지구의 종말, 약 육억 삼천오백만 년 전, 눈송이. 이 시기 직전, 지구는 별표 별표 마리노아 빙하기, Marinoan Glaciation, 별표 별표라는 혹독한 시련을 겪고 있었습니다. 지구 전체가 두꺼운 얼음으로 뒤덮인 눈덩이 지구, Snowball Earth, 상태였죠. 육억 오천만 년 전은 바로 이 빙하기의 막바지에 해당합니다. 지구 환경, 행성 전체가 얼음과 눈으로 덮여 있었고 생명체는 얼음 틈새나 화산 주변의 따뜻한 물웅덩이 등 극히 일부 지역에서만 명맥을 유지했습니다. 빙하기의 끝, 오랜 시간에 걸쳐 화산 활동으로 방출된 이산화탄소 등 온실가스가 대기에 축적되면서 지구의 기온이 급격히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수백만 년에 걸쳐 얼음이 녹아내렸습니다.
샵 사인 샵 사인 이, 에디아카라기의 시작과 환경 변화, 약 육억 삼천오백만 년 전 이후 아시아와 오스트랄리아 대륙이 보이는 지구본. 빙하가 녹으면서 지구 환경은 급변했습니다. 이 새로운 시대를 별표 별표 에디아카라기, Ediacaran Period, 별표 별표라고 부릅니다. 대규모 영양분 공급, 수백만 년간 빙하 아래에 갇혀있던 암석들이 깎여나가면서 엄청난 양의 인, 칼슘과 같은 영양염류가 바다로 쏟아져 들어갔습니다. 산소 농도의 증가, 바다로 유입된 풍부한 영양분은 광합성을 하는 시아노박테리아와 조류, 엘지의 폭발적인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이들의 활동으로 대기와 바다의 산소 농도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는 크고 복잡한 생명체가 활동하는 데 필수적인 에너지원이 되었습니다. 샵 사인 샵 사인 삼, 최초의 대형 생물, 에디아카라 생물군의 등장 허브. 급변한 환경, 특히 풍부해진 산소는 생명 진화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이전까지 현미경으로나 볼 수 있었던 미생물 수준을 넘어 눈으로 볼 수 있는 크고 복잡한 생명체들, 즉 별표 별표 에디아카라 생물군, Ediacaran biota, 별표 별표 이 등장했습니다. 기묘한 모습, 이들은 오늘날의 동물과는 매우 다른 형태를 가졌습니다. 껍데기나 뼈가 없는 부드러운 몸을 가졌으며 잎사귀 모양, 원반 모양, 관 모양 등 다양했습니다. 입이나 소화기관 같은 명확한 기관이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아 어떻게 살았는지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대표적인 생물 디킨소니아, 다이컨소니어 납작한 타원형 깔개처럼 생긴 생물로 몸에 마디 구조가 있었습니다. 차르니아, 차원이어 양치식물 잎처럼 생긴 생물로 깃털 모양의 몸을 받아 밑바닥에 고정하고 물속의 유기물을 흡수하며 살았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킴버렐라, 킴버렐러 달팽이와 비슷한 형태로 아마도 바닥의 미생물 매트를 긁어먹는 원시적인 형태의 잎, proboscis를 가졌을 것으로 보여 좀 더 능동적인 동물의 초기 형태로 주목받습니다. 이들은 지구상에 등장한 최초의 다세포 동물 혹은 그와 유사한 복잡한 생명체들로 이후 캄브리아기 대폭발로 이어지는 동물 진화의 중요한 첫걸음이었습니다. 육억 년 전부터 오억 오천만 년 전까지의 지구, 격변의 시대와 생명의 여명기. 지금으로부터 약 육억 년 전부터 오억 오천만 년 전까지의 시기는 지질학적으로 신원생대 에디아카라기, Ediacaran Period에 속하며 지구 역사상 극적인 환경 변화와 함께 다세포 생물이 본격적으로 등장하며 진화의 큰 걸음을 내디딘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혹독한 빙하기가 끝나고 캄브리아기 대폭발이라는 경이로운 생명 현상으로 이어지는 과도기였습니다.
지구 환경, 빙하가 녹고 초대륙이 갈라지다. 아메리카 대륙. 육억 년 전의 지구는 길고 긴 빙하기, 이른바 눈덩이 지구, Snowball Earth, 상태에서 막 벗어난 상태였습니다. 적도까지 얼어붙었던 거대한 빙하가 녹으면서 해수면이 상승하고 대륙의 배치는 오늘날과 매우 달랐습니다. 초대륙의 분열, 이 시기 말기에는 판노티아, 페노시어 라는 초대륙이 형성되었다가 다시 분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지각 활동은 활발한 화산 활동을 유발했고 대규모의 얕은 바다 환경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얕은 바다는 초기 생명체들에게 중요한 서식지를 제공했습니다. 기후와 대기, 빙하기가 끝나면서 지구의 평균 기온은 점차 상승했지만 여전히 불안정하여 여러 차례의 작은 빙하기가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대기 중 산소 농도는 현재의 약 팔에서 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이전 시대에 비해서는 크게 증가했지만 여전히 낮은 편이었습니다. 우주 이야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클릭해주세요.